발키리 C4랑 캠 두 개 다 없음.
바사님 보고 있는 쪽 방에 한 명 있어요. 어?
와, 뒤질 뻔했다.
후, 빨리 들어가.
캠 다 깨졌네. 트위치 있다.
컷. 아, 시끄러워 죽겠어. 까불해야 돼.
감사합니다.
히바나 사운드.
갑니다. Clear.
히바나 하나 활성, 비활성화 두 번.
트위치 드론 하나 깼어요.
히바나 붙이고 있어.
Trapdoor 뚫림.
3층에
세로로 뚫렸어, 히바나가.
아마 몇 개는 걸리고 몇 개는 뚫렸어요.
뭔지 모를 다운. 아, 트위치.
어디에요?
3층. 3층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드론 제가 잡았어요.
여기 내려왔는데?
아니 여기 있어. 하나 여기 있어.
트위치. 중앙창.
여기서 중앙에서 교전 중.
응? 해치요.
안 떨어진다.
떨어져? 더 두글두글해.
떨어졌다.
<laughs>
미라 하나 얘기해드릴까요?
트위치 드론 컷!
Nice.
앙 기모데!
앙 개모데!
앙 기모데!
개모다!
근데 여기 안 막아?
아, 여기를 안 막아?
On bombs. OpFor has a defuser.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저 세간에 있을게요.
난 경호원실.
뭐야 이거?
난 inside.
거기 동쪽.
여기 뚫렸어요.
네. 한명 레펠. 아 위험해. 동쪽 spawn이에요. 동쪽 spawn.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내가 봐야겠다. 제가 볼게요 여기.
네. 여기도 왔다. 레펠. 꽁치님 앞에. 아 뒤에서 쏜다.
하나 더.
바깥이야 바깥에.
오 레이저 있어요 여기.
컷.
Nice 뮤트님.
정 떨어지게 뮤트님이라니.
헐. KC under 조커님.
나 아닌데.
로렌님인데?
아니.
아, 나 진짜.
트위치 컷.
아니 헷갈리게. ROLAN.
꽁치님 보고 있는데 죽였어요. 그 녀석 트위치였거든요?
여기 계단 쪽만 조심해주라.
경호원실 하나 매달려 있다 바깥에.
Yellow ping 계단 쪽만 조심하면 돼. 딴 거 필요 없어.
Okie dokie.
어차피 얘네 시간 없어 못 들어.
헐, 진짜 말도 안 돼.
1층 어디에요?
1층 동쪽 계단이요.
Nice 꽁치님.
벅, 한 P 30? 35?
내려왔다 여기. 레펠.
조건이 그쪽이었어요.
Nice 꽁치님.
One OpFor remaining. Your location has been
Last 벅. 맞다, 계단이다. 동쪽 계단 소리.
다가실 쪽 템님. 이게 플레이가 뻔해.
에이? 에이, 숨어있네. 맞아.
집무실 쪽 비었어요. 2층.
발키리 컷이에요.
방만 조심하면 돼요.
바로 2층으로 돌입한다.
아니, 클래스 아까 죽을 것 같은데.
저 슬래지 trapper
15. 응, 김어때. 15! <laughs> 아이고, 펄스 딸피인데.
와, 씨.
잠깐만, 저방 그럼? 아, 저거 피한 저기구나. 나의
아,
엘라
드론 보고 안 봤으면 봤네. 아.
아고 위치 어디였어?
맞고 들어갔어. 시각바로.
뭐야? 조커니 뒤에 얘가.
엘라 컷.
오, 화면은 흔들린다. 와, 뒤질 뻔.
아이고.
까꿍.
잠깐, 뭐야 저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laughs> Big picture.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2층 엘라 있어. 2층에 엘라 있다. 머리 위에. 닭은 사이트.
Op 4 last operator.